무더운 여름, 더위로부터 또 습기가 끈적끈적하니 짜증나기가 쉬운 여름입니다. 제습기인데요. 습기를 제거함으로써 좀 공기의 질을 맑게, 환경을 좀 청명하게 해주는 그런 제습기인데요. 고장이 났습니다. 증상은 전원은 들어오는데 동작을 하지 않는 그런 불량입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쪽에 전원이 넘어오는데 여기까지는 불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고장 증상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커넥터에 케이블을 꽂아서 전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응이 없거든요. 이쪽에 SMPS죠. 닙스보드에서 전원이 올라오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더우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좀 그렇다고 해서 고객님께서 나름대로 점검을 좀 하셨는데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불량입니다. 자, 그라운드 이쪽에 마이너스를 공통 단자로 해서 찍고요. 그리고 맨 끝에 단자 여기에 플러스 12 써 있으니까 12를 찍어 보도록 하면은 숫자가 나올 겁니다. 12.09V 출력되고 있네요. 그 밑에는 5V입니다. 5V. 5V나 12V가 출력이 다 돼요. 이쪽에서는 넘어온다 말이죠. 근데 이 메인보드에서 이쪽 동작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를 못 넘어가든지, 여기서 받아서 이 기능을 제대로 못 하든지, 이제는 그걸 구분해서 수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보드만 떼서 여기 있는 IC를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들이 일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계측기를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IC 전용 계측기를 가지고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죠. 저희는 물론 이제 학습되어져 있는 걸 가지고 이상 여부를 측정을 하는 것입니다. 매번 제가 학습 내용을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자, 이런 식으로 측정을 하는 거죠. 1번 핀 했을 때 저런 파형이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우리는 데이터 시트를 보면서 아, 이 핀 살았다 죽었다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4번 핀이죠. 5번 핀이고요. 6번 핀, 7번 핀, 오른쪽 끝에 8번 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건너서 9번 핀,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네, 이러한 모양새는 우리가 디지털 메타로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은 IC 전용 파형 측정기를 가지고 테스트를 하는 것입니다. 네, 28에 16핀까지 해서 이상 여부를 이런 식으로 해서 부품을 갈을 것인지 안 갈을 것인지, 물론 그렇습니다. 부품을 있어서 갈고 시작할 수도 있긴 있죠. 어쨌든 수리라는 것은 결과치가 나오면 되는 것인데, 네, 쉽고 빠르게 또 편하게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그 길을 택해서 하면 될 것입니다. 네, 불량난 부품을 시정한 뒤에 이제 전원을 넣어서 불이 켜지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 넣어요. 네, 잘 들어오네요. 네, 됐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자체적으로 셀프 테스트를 해서 이상 여부를 체크를 하고 동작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는 이쪽에 컴프 연결이라든지 각종 센서 커넥터를 다 연결을 해서 동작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습기 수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